여러분, 만약 워런 버핏의 행동이 주식시장의 미래를 예측하는 가장 강력한 신호라면, 그리고 그가 지금부터 앞으로 삼 년간 우리의 투자 수익률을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까지 끌어내릴 수 있는 무서운 경고를 보내고 있다면, 우리는 이 경고를 무시하고 계속 투자하실 건가요? 안녕하세요, 하드쇼트입니다. 오늘 살펴볼 내용은 바로 투자의 현인 워렌 버핏의 천칠백칠십억 달러짜리 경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금액은 단순히 그가 이끄는 버크셔 해서웨이가 최근 십일 분기 동안 주식을 순매도한 금액을 의미하지만 그 속에 숨겨진 메시지는 우리 모두가 주목해야 할 만큼 엄청난 무게를 지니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처럼 S&P 오백 지수가 연일 고점을 찍으며 투자자들의 환호가 쏟아지고 있는 이 시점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주가가 계속 오르는데 무슨 걱정이지? 하지만 워렌 버핏은 지금 이 순간에도 시장에 대한 자신의 불확실성을 행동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연 그가 내다보는 미래는 어떤 모습일까요? 그리고 우리는 이 경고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단순히 버핏의 경고만 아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투자 자산을 지키고 더 나아가 다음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실질적인 인사이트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워런 버핏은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주는 투자자입니다. 그가 최근 보낸 가장 강력한 메시지는 바로 십일 분기 연속 순매도, 그리고 삼천사백사십억 달러에 달하는 현금 보유액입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일까요? 이천이십이 년 약세장, 즉 시장이 무너질 때 버핏은 오히려 주식을 매수했습니다. 모두가 공포에 떨며 매도할 때 그는 기회라 여기고 공격적으로 시장에 진입했죠. 하지만 놀랍게도 시장이 바닥을 찍고 반등하기 시작한 이후 그는 입장을 백팔십 도 바꿨습니다. 지난 십일 분기 동안 무려 천칠백칠십억 달러에 달하는 주식을 팔아치웠고 동시에 버크셔 해서웨이의 현금 보유액은 거의 사상 최고치인 삼천사백사십억 달러까지 불어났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주식을 팔았다는 사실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버핏은 지금 당장 투자할 만한 가치 있는 기업을 찾지 못하고 있다는 뜻이죠. 마치 모든 가게의 물건 가격이 터무니없이 비싸져서 지갑을 닫고 기다리는 손님과 같습니다. 그는 충분히 투자할 현금을 가지고 있지만 높은 시장 valuation 때문에 매수를 망설이고 있는 겁니다. 워런 버핏이라는 거인이 움직이지 않고 웅크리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우리에게는 엄청난 경고 신호가 되는 거죠. 여러분이라면 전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투자자 중 한 명이 이렇게 행동하는데 과연 아무런 의심 없이 시장에 뛰어들 수 있을까요?
그렇다면 워런 버핏이 왜 이렇게 행동하는 걸까요? 단순히 감에 의존하는 걸까요? 아닙니다. 그의 행동 뒤에는 객관적인 데이터가 존재합니다. 바로 CAPE, 즉 경기 조정 주가 수익 비율이라는 강력한 지표가 그 근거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주가 수익 비율, 즉 피이알은 최근 일 년간의 주가와 순이익을 비교하는데요. CAPE 지수는 지난 십 년간의 물가 상승률을 반영한 평균 순이익을 사용합니다. 이는 기업의 일시적인 변동성을 제거하고 시장의 장기적인 valuation을 보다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리고 현재 S&P 오백의 CAPE 지수는 삼십팔이라는 놀라운 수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높은 수치인지 감이 잘 안 오실 텐데요. 천구백오십칠 년 S&P 오백 지수가 만들어진 이래 월간 CAPE 지수가 삼십칠을 넘었던 적은 총 팔백이십오 개월 중 단 마흔한 번, 전체 기간의 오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다시 말해 우리는 지금 역사적으로 가장 주가가 비싼 순간 중 한가운데 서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백 년이 넘는 주식시장 역사에서 단 오 퍼센트밖에 경험하지 못한 위험한 구간에 우리가 진입했다는 겁니다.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이처럼 CAPE 지수가 삼십칠을 초과했던 과거의 사례들을 분석해보면 시장의 미래가 매우 어두웠다는 점입니다. 관련 데이터 통계에 따르면 CAPE 지수가 삼십칠을 넘었던 시점으로부터 일 년 뒤에는 평균적으로 삼 퍼센트 하락, 이 년 뒤에는 십이 퍼센트 하락, 그리고 삼 년 뒤에는 십사 퍼센트나 하락했습니다. 물론 과거의 패턴이 미래를 완벽하게 예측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과거의 역사는 그 자체로 강력한 경고 메시지를 담고 있죠. 버핏이 말보다 행동으로 경고하는 이유, 그리고 현금을 쌓아두는 이유를 이제 조금은 이해하시겠죠. 그는 이처럼 역사적으로 검증된 valuation을 바탕으로 시장의 위험을 감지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신 분들이라면 혹시 마음속으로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시진 않나요? 에이, 그래도 이번엔 다를 거야. 금리 인상도 끝났고 경기도 좋아지고 있는데. 맞습니다. 낙관적인 전망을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맹목적인 낙관은 때로는 큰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지금처럼 시장의 valuation이 역사적인 고점에 달해 있을 때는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버핏의 경고와 관련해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릴 점이 있는데요. 세계적인 신용평가 기관인 무디스가 최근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그들이 개발한 머신러닝 알고리즘이 향후 십이 개월 내에 미국의 경기 침체가 올 확률을 사십팔 퍼센트로 예측했습니다. 이 알고리즘은 천구백육십 년 이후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만들어졌는데 이 수치가 오십 퍼센트를 넘어설 경우 예외 없이 경기 침체가 뒤따랐다고 합니다. 비록 아직 오십 퍼센트에 미치지는 못했지만 사십 퍼센트가 넘는 수치만으로도 충분히 심각한 경고 신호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처럼 주식시장의 valuation과 경제 전망을 모두 고려했을 때 지금의 시장은 결코 안전하다고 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무작정 패닉 셀을 해야 할까요? 절대 아니죠. 워런 버핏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는 시장이 비싸다고 판단하지만 영원히 팔고 있을 생각은 없다. 그저 다음 기회를 기다리고 있을 뿐이다. 그의 말처럼 중요한 것은 신중함과 현명함입니다. 이 시점에서 여러분께 질문을 하나 던지고 싶은데요. 여러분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주식의 valuation이 적정한지 깊이 있게 고민해 보셨나요? 그저 남들이 좋다고 하니까, 가격이 오르고 있으니까 따라 산 주식은 혹시 없으신가요? 이상 워런 버핏의 행동과 CAPE 지표, 그리고 무디스의 경기 침체 경고까지 이 모든 것을 종합해보면 우리는 지금 극도로 신중한 투자를 해야 하는 시기에 놓여 있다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은 워런 버핏과 동일한 방식으로 투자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워런 버핏은 버크셔 해서웨이라는 거대한 기업을 운영하며 수십억 달러 단위의 투자를 해야만 의미 있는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그는 정말 대단한 기업이 아니면 매수하지 않죠. 하지만 우리는 다릅니다. 우리는 소액으로도 얼마든지 가치 있는 기업을 찾아 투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버핏을 흉내내 현금만 쌓아두는 것은 바보 같은 행동일 수 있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버핏의 경고를 받아들이되 우리만의 방식으로 현명하게 대응해야 합니다. 첫 번째, 가치 투자의 원칙을 다시 한번 되새겨보세요. 지금처럼 시장 전체가 과열되어 있을 때 단순히 핫한 종목을 쫓아다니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오히려 펀더멘털이 튼튼하고 재무 상태가 건전하며 미래 성장 동력이 확실하지만 상대적으로 저평가되어 있는 기업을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시장 전체가 조정을 겪더라도 이러한 기업들은 상대적으로 견고하게 버틸 가능성이 높습니다. 워런 버핏이 애플 주식을 대량으로 보유하고 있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애플은 단순한 기술주를 넘어 강력한 브랜드 파워와 충성도 높은 고객을 기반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하는 기업이기 때문이죠.
두 번째, 분산 투자를 잊지 마세요. 주식 격언에 하나의 바구니에 모든 계란을 담지 말라라는 말이 있는데요. 주식뿐만 아니라 현금, 채권 혹은 다른 대체 자산에도 일부를 분산하여 혹시 모를 시장의 급격한 변동성에 대비해야 합니다. 워런 버핏이 삼천사백사십억 달러라는 현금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분산 투자의 가장 강력한 예시입니다. 그는 언제가 될지 모르는 다음 하락장에서 일명 줍줍, 즉 저점 매수를 할 기회를 기다리며 탄약, 즉 현금을 준비해두고 있는 겁니다. 세 번째, 장기적인 관점을 가지세요. 크레스트몬트 리서치의 분석에 따르면 천구백 년 이후 S&P 오백에 투자한 모든 이십 년 기간은 예외 없이 모두 플러스 수익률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경기 침체, 전쟁, 금융위기 등 수많은 위기가 있었지만 이십 년 이상 꾸준히 투자한 사람들은 결국 모두 돈을 벌었습니다. 워런 버핏 역시 단기적인 시장 변동성보다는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를 보고 수십 년을 투자하는 것으로 유명하죠. 그러므로 오늘 영상을 통해 여러분이 공포심을 느끼기보다는 여러분의 투자 원칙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튼튼한 포트폴리오를 구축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워런 버핏은 이러한 명언을 남겼습니다. 남들이 탐욕을 부릴 때 두려워하고 남들이 두려워할 때 탐욕을 부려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의 의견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